아, 백밀러 너무 좋아요. 바꾸니까. 와, 지금 날씨가 너무 추워져서 지금 신청하신 분들 다 찍어드릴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올해 지금 솔직히 일은 해야죠. 편집해야죠. 업로드해야죠. 사진 찍으러 가야죠. 아, 이거 장난 아닙니다. 그래도 새로운 분들 만나는 게 재밌어서 하고 있는데 그 맛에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현재. 근데 마음에는 더 찍어드리고 싶은데 지금 몸이 하나라 좀 그게 아쉽습니다. 여기는 가까우니까 따라오면 되고 인사 한번 해줘요. 네, 여기는 되게 가까워서. 네, 와서 전화 연결하고 이동할게요. 그때 같이 올 수도 있다고 했거든요. 같이 올 수도 있다고 했어요.
아, 제가요?
네, 그냥 사진 찍으러.
사귀기 전에요?
네, 그래서 어, 어,
근데 제가 좀, 아, 약간, 좀 사귀기 좀 전인데?
어.
약간 이랬거든요.
<laughs> 어, 어, 어.
<laughs> 나 된다 그러고 이러니까 어떻게 될 줄 모르는데, 그래서, 어? 약간
오케이. 헬멧 우선 써봐요. 들리나? 가다가 어.
헬멧 써봐. 응.
가방을 여자친구가 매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나한테 줘. 가방을 나한테.
응, 응.
아, 네. 유후. 가봅시다.
가보세요.
가보세요.
<laughs>
아우, 젊음이 뭔지 보여드려야 돼.
어. <laughs> 어떻게 보여주시나요?
네?
젊음을 어떻게 보여주시나요?
아, 뭐 체력적인 면에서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laughs>
어,
이제 인사해주면 안 돼요? 이제 좀 이제 앞에 사람도 있고 인사 될 것 같은데?
네?
<laughs>
나보고 인사하래.
아,
어.
인사 자주자주 해드려.
알겠어.
원래,
<laughs> 알겠어.
바이크 타신 지는 얼마나 됐어요?
저는 지금 한 4개월 된 것 같아요.
4개월이요?
네.
얼마 안 되셨구나.
아니, 원래 이제 북해노로, 북해노 125로 입문을 했다가
그러면, 네.
기변병에 한 달 만에 와버려가지고. 아, 근데 날이 풀려서 다행이다.
진짜 따뜻해요, 날씨.
진짜 한참 스케줄 잡을 때, 아, 이거 추워가지고 될까, 이 얘기했었는데.
나도 그랬어요. 추워서, 아, 날짜 잡고 찍을 수 있을까? 막 그 생각했어요.
아, 또 다음 주부터 추워질 거라던데.
네, 다른 분들이 지금 걱정이에요. 아, 어떻게 찍어드리나.
아, 제가 사실 이제
네.
지금, 그, 여자친구 되기 이전에,
네.
사실 약간 데이트 핑계 대면서 부탁을 했어요. 같이 사진 촬영 할래?
네, 네. 핑계 삼아.
그래서 막, 예, 그때 일정이 맞았으면은,
네.
이제 약간, 썸녀로서 찍은 거고.
아, 근데 지금이 더 나은 것 같아, 차라리.
<laughs> 아니, 제가 Shin Barin한테 이제 Shin Barin
맞아요. 어.
약간 썸녀야? 이러셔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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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그거 사실 제가 맘대로 대답한 거거든요.
<laughs>
어, 썸이지 않을까요?
그러지 않을까? 그냥.
아, 그래도 지금 이렇게 사귀는 거 보면 그때도 뭐 썸 아니었을까?
그리고,
네, 그쵸, 그쵸, 그쵸.
그러니까 제가 고해성사를 했어요. 썸이라고 얘기를 해버렸다.
그래, 내가 뭘 그래, 이거.
<laughs>
<laughs> 잘했어, 그래. <laughs> 잘했어, 그래.
그래가지고,
어, 왜 그래서 할 수 없잖아. <laughs>
고해성사 하니까 봐줘가지고.
아, 재밌네. 아니, 그렇게 해서 그냥 사귄 거야?
아니요, 저 고백을 했죠, 이거.
아, 아.
네, 제가 따로 했죠.
어떻게, 야, 우리 사귀자, 이렇게?
아니, 그렇게까지는 아닌데, 그냥, 약간 되게 애절하게.
응, 응.
아, 그죠.
<laughs>
아니, 근데 이제
한번 만나주면 안 되겠니? <laughs> 뭐 이렇게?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주 정확합니다.
<laughs> 근데 저기 여자친구분도 면허가 있다는 거는 오토바이를 탔다는 거 아니에요?
아니, 제가 바이크를 그냥 타고 싶어서 그냥 탔는데,
아,
저는 이제 약간, 저는 이제 바이크를 안 사가지고, 그냥 이제 친구 거 막 타고 막 이러다가, 예, 약간 살짝 장롱면허 됐어요.
아, 네.
약간.
아,
사람들 시선에서는 저희가 어떻게 보일지 잘 모르겠네요.
보행자.
아니,
아, 더워. 준비됐어요? 준비됐어요?
이렇게 가로로요.
아, 약간 이렇게 대각으로요.
아,
응, 응.
약간 요 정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무슨 색 좋아요?
오,
오케이, 스톱, 스톱. 응, 응, 응.
아, 이런 식으로 촬영을 해주시는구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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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떤 자세를 잡아야 될지.
거기서 걸어오면서 바이크를 앉는 거예요. 폼 잡고. 폼 잡고.
아, 알차인 척 해야 되나요?
오케이.
<laughs>
오.
같이 찍을까요, 이번에? 같이?
아, 이게 기대는.
그냥 예쁘게 포즈 취하면 돼요.
아,
포즈 취하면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잠깐만. 사람 왜 이렇게 많어, 뒤에?
저도 헬멧을 벗을까요?
그거 벗어요. 벗어, 벗어. 그냥 아예 둘이 벗고 가자, 이번에. 둘이 모델이 아니니까 어색하잖아. 그냥 우선 앉아요. 좀 이렇게 앞으로, 몸을 앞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얼굴 가릴 거예요? 가릴 거예요? 오케이, 좋다. 표정, 표정, 표정. 아유, 너무 얼굴 가렸어. 약간 여기서 이렇게.
더 이렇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들리는구나. 고개 조금 숙이고. 예. 오케이, 그대로 있어봐요.
오케이, 그대로 있고 남자친구. <clears throat> 좋아, 좋아. 포즈, 포즈. 오케이. 오케이. 여자친구 여기, 남자친구 여기. 오케이. 헬멧을 남자친구 왼손. 헬멧을 남자친구 왼손. 남자친구 왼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포즈, 포즈. 둘이 마주보고. 둘이 마주보고, 마주보고. 오케이, 오케이. 좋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 바로 이동해서 다른 데서 거기서 후딱 찍고. 오, 더워.
아, 이게 사진 찍히시는 분들 대단하신 분들이었구나.
네.
어?
뭐 기차 지나가나 보다.
어, 뭐야. 아,
출발하지 마. 출발하지 마.
Shin Barin님 바이크.
출발하지 마요. 아씨, 가능할까 이거?
아, 여기가 포토존입니까?
아니, 아니, 지금 저기 기차 지나가니까 혹시나. 좀만
약간 앞으로 숙여야 되나, 알차처럼.
바이크 좀만 앞으로. 바이크 좀만 앞으로.
네? 카메라, 카메라. 아, 되게 빨리 지나가네.
잠깐만, 나랑. 오, 진짜 빠르네.
뭐야, 또 지나가?
뭐야, 또 지나가?
되게 많이.
이거 저기 애인 없는 사람들 보면 아주 그냥 염장 지르는.
<laughs> 원장님도 드리겠습니다.
<laughs> 아, 사람 너무 많은데?
아, 사람 너무 많은데?
이거 가능한 건가요, 이게?
잠깐만요. 따라와봐요.
나갈 것 같아.
아, 뭐야.
아우, 가능하겠어요, 이거?
아니, 안.
뭐야.
와, 안 돼, 아.
우와. 우와.
여기가 진짜 웨이팅 진짜 많아. 여기, 여기.
어디, 어디?
유메오뎅. 유메오뎅.
아우, 그러니까.
사람 너무 많다.
젊음이 느껴진다.
너 25이야.
봐봐요. 오른쪽 골목, 여기.
여기 오른쪽 골목이요?
여기. 아우, 사람 너무 많다. 어떻게 찍어볼까요?
근데 안 될 것 같은데, 사람이.
<laughs> 패스?
찍어보자고요?
맞다.
아,
아니, 저는 안 빼기는 하는데.
응. 아, 저 골목인데. 아, 그날은 이렇게 사람 많이 없었거든.
아, 저 금요일 밤이어가지고.
아, 그러니까, 아, 그 생각을 못했어.
어.
아. 몰라. 장소 미공개. <laughs> 봐봐, 뭐 하는 거냐면, 봐봐, 둘이 하트 만들 거야. 이쪽, 이쪽, 왼손, 왼손. 자, 여기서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붙이는 거야. 붙이는데 이거를 2초. 자, 몸은 움직이면 안 되고, 여기, 아니, 더, 가운데, 가운데. 시작. 시작이야. 일로 와봐요. 일로 와봐, 와봐. 이걸 봐야 돼요. 어떻게 되는지를 보고, 봐봐. 이렇게 그려졌지?
어, 귀여워.
내가 하트를 예쁘게 그려야 돼, 둘이. 오케이?
아, 야, 너가 문제잖아. <laughs>
이해했죠, 이제? 다시. 자, 준비, 준비. 하나, 잠깐, 하나, 둘, 시작! 시작! 아이, 짧았어, 짧았어. 다시. 다시, 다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시작! 아, 조금 빨리. 다시.
더 빨리요?
아, 뒤에서 날개 만들어줘. 아니, 아니. 이렇게. 이거. 나비 날개, 나비 날개. 그리고 숨는 거야. 남자친구 최대한 숨는 거야. 좀만 여자친구 앞으로. 더, 더, 더. 오케이. 준비. 잠깐만. 고! 시작, 시작!
뭐야?
예?
<laughs> 다시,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잠깐만.
맞아, 이게?
야, 이거 있잖아, 이거. 이거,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다시, 다시. 준비. 고! 이게 훨씬 예쁘긴 하다. 봐봐, 봐봐. 근데 좀 찌그러지긴 했는데, 이쁘긴 해.
귀엽다, 귀엽다.
이쁘긴 해. 오케이, 좋아. 그 상태에서 남자친구 오토바이에 앉아. 남자친구 오토바이에 앉아.
제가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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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남자친구 앉아. 앉아, 앉아. 어떻게 할 거냐면, 여자친구 이렇게 반 잘라서 쓰고 남자친구 여기다 놔둘 거야. 그래서 둘이 동시에 같이 화면에 있게 만든다고.
아,
여기는 여자친구 한번 해줘, 그러면. 일로 와봐. 핸들 잡고 있고, 포즈 잡고, 여기 여자친구 있다고 생각하고 보는 거야. 그리고 여기서 뭐 이렇게 그려줄 거야, 이렇게?
약간 속도 내는 그런 걸로.
오케이, 오케이. 준비, 시작. 빨리 많이 그려, 많이 그려, 많이 그려. <laughs> 일로 와봐. <laughs> 뭐야, 그냥 뭐랄까. 이런 느낌이잖아. 준비, 준비, 고! 뭔가 이상한데. <laughs> 이런 느낌.
오.
그러니까 요거랑 요거랑 이제 같이 쓰는 거지. 둘이 나오는 거지.
어.
잘라서.
아, 귀엽다.
오케이.
아, 귀엽다.
아니면 저 이걸로 그 치어리더 팔 돌리기 한번 해봐도 돼요?
어떻게?
치어리더 팔 돌리기요.
어떻게? 치어리 팔 돌리기가 뭐야?
몰라요, 저도.
해봐, 해봐, 해봐. 해봐, 해봐. 야. 할 줄 아는데, 이제. 여기서, 여기서. 그러면은 여자친구가 오토바이에 앉아.
제가요?
오토바이에 앉아있어. 앉아있고,
아,
그리고 여기 앉아갖고 한심하게 쳐다봐. <laughs> 한심하게 쳐다봐.
아, 나 그런 거 잘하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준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이씨, 대박이야. <laughs> 일로 와봐. 야, 요거 마지막. 내 배터리 저거 오래 못 갈 것 같아. 남자친구 팔은 더 높게. 준비, 시작! <laughs> 돼요. 오케이, 오, 좋아, 좋아. 오케이. 고생했어, 고생했어.
우와.
<laughs> 멋있어, 멋있어. 오. 아니야, 아니야. 나도 오늘 재밌는 거 찍었어.
어.
오히려 그 힙지로를 못 가서 차라리 우리 여기 와서 이걸 더 찍을 수 있었던 것 같아. 만약에 힙지로 가서 사진 찍었으면은 그냥 그것만 찍고 말았을 텐데 여기는 새로운 거잖아. 다른 커플들이 막 이거 해달라고 그러면 어떡해. <laughs>
아, 저 팔 돌리는 거 유튜브에 올라가겠는데요?
아니, 좀 돌리는데. <laughs>
아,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아, 재밌었어요. 진짜 재밌었어. 영상 편집 재밌게 해야지.
여자친구 이쁘게 나온 걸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저도 인스타랑 이런 데 다 올려야 되니까.
아니, 저기 뭐야. 그렇게 안 해도 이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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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laughs>
제 눈엔 제일 이쁘네요. 잠깐만. 아, RS 쪽으로. 아, 못 가요. 유턴해야 돼요.
내일 찍고 갈게.
유턴해야 돼요.
<laughs> 갈게요. 예, 예, 예. 오래 만나요. <laughs>
Hey baby, all I want is to be loved by you. But you would never take me as I am, it's true. 소중한 우리 사이가 멀어질까봐 멀어질까봐 I don't know. Oh, 마음처럼 뭐라고 하면 날 떠나버릴까봐. 너 나를 밀다 땡겼다 넌 나 그렇게라도 나랑 있는 게 난 좋아. 너 참는데도 한계가 있어. 이제는 더 이상 못 참겠다 난 말야. 그러니까 널 좀 똑바로 봐봐. 진심으로 너만 바라보잖아. 싫음 싫다고 얼른 말해봐 보야. 계속 기다리게 하지 마. Goodbye. 생각보다 내가 너무 여린가 봐. 이런 게임은 내가 무조건 져봐. 몰라 몰라 사랑이란 모르겠으니까 장난 좀 치지 마. 알면서도 모르는 척은 또 뭐야. 울고 웃게 하는 너도 참 나빠. 몰라 몰라 사랑이란 모르겠으니까 장난 좀 치지 마. 장난 좀 치지 마. 하지마 하지마. 장난 좀 치지 마. Overdose gonna flow.